안녕하세요, 유용우입니다. 오늘은 면역력에 대해서 좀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얘기의 이제 어떤 그 틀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넉넉한 면역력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그 얘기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냐면은 결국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끊임없이 뭐 접합니다. 그래서 이제 온도차, 습도차 이것을 이제 극복하는 게 이제 먼저 숙제고, 그다음에 바이러스, 세균, 흔히 말하는 알러지 물질을 끊임없이 접해요. 이제 접하는데 내가 그걸 이겨냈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면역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흔히 말하는 면역에 대해서 여러 가지 흔히 말하는 예방 백신도 인체에 기본 가지고 있는 면역력을 좀 이용한 거고, 흔히 말하는 바이러스 치료제 이런 것들도 결국 인체의 면역력을 제가 끄집어내기 위한 방안으로 이제 개발된 거지, 그 약이 면역력 자체를 대체하지는 건 아닙니다. 이제 코로나십구에서도 이제 우리가 많은 접촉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표시나지 않고 몸에서 정리됐으면은 이제 확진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고, 근데 이 이제 접촉한 상태에서 내 몸에서 이제 증식이 돼가지고 이 바이러스 수치가 어느 선을 넘었으니까 이제 확진 판정이 받은 거고, 그럼 이분들은 실상 면역력이 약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분들마저도 대부분은 스스로 이제 나았어요. 그러면 현재 뚜렷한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구십오 퍼센트 분들이 이제 치유가 됐는데, 그러면 결국 이분들이 어떤 약의 도움을 좀 받았지만은 이 스스로 나은 거예요. 스스로 면역력으로 나은 겁니다. 그래서 이 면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서 다들 넉넉하게 있다. 근데 넉넉하게 있는데 왜 제대로 발현되지 못하고 이렇게 감염도 됐고 좀 고생을 했는가, 이 부분을 좀 한번 알아보고, 그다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그냥 소리 소문 없이 내가 물리칠 수 있을까, 이 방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바이러스의 접촉이 이루어지면은 우리 몸에서 이걸 제거하기 위한 격렬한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자, 우선 콧물과 이제 침으로 쉽게 말해서 바이러스를 수장시켜요. 그 다음에 어, 그래도 유입이 됐어? 먹어 치워요. 어, 그래도 유입이 됐어? 얘를 공격해. 그래서 이 바이러스를 막 이제 파괴하는 겁니다. 어, 그래도 제가 막 버티네? 어, 막 미사일이 제가 목표 공격하듯이 이게 와가지고 파, 파괴시켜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거되면은 몸에서 그대로 사그러들죠. 근데 얘가 끝내 제가 내 몸에 이제 침투를 했어요. 세포에 침투를 해버렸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제가 일단 이제 감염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몸이 아, 나 이제 제발 졌구나 이렇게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이 감염된 상태에서 또 이제 이겨내기 위한 노력을 해요. 그래서 이 감염되면은 이 감염된 세포가 나 감염됐어 신호를 보내버려요. 그래가지고 나 오염됐으니까 나 빨리 제발 어, 제거해줘 이렇게 표시하고, 그래가지고 너네들은 방비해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요. 자, 그러면서 이제 어? 감염됐어? 그러면 우리 몸에서 이 감염된 놈들을 좀 찾아다니면서 이제 파괴하는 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백혈구 일종으로 흔히 말하는 엔케이세포, 자연살해세포라고 하죠. 이제 걔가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몸에서 이제 역시 이제 어, 쟤 감염됐네 이렇게 이제 또 막 미사일처럼 타겟으로 이제 치료하는 방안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든 제거를 합니다. 근데 그래, 그래도 제거가 안 되면은 이제 얘네들이 이제 내 세포에 들어와서 이제 증식을 하는 거죠. 증식해가지고 어느 순간 제가 이렇게 확산된 상태에서 세포 파괴되면서 밖으로 나와요. 밖으로 나와가지고 혈중으로 떠돌기도 하고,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세포로 옮겨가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은 이때부터가 이제 바이러스가 내 몸에서 화-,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밖으로도 이렇게 이제 발산이 되는 이런 형태예요. 그러면 이제 이럴 때 우리 몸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걸 얼마나 이제 빨리 감지하느냐예요. 그래서 이 감지하는 능력이 이제 면역의 어떤 제발 그 예민함 아니면은 이제 투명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이 부분이 좋아요. 그래서 어린애들이 조금 몸이 안 좋으면 금방 열이 올라옵니다. 약해서 올라왔다고 하기도 하지만은 실상은 이 면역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게 이제 감지를 해가지고 어, 어, 내 몸에 유입됐네? 이걸 이제 제거하기 위한 제발 이 면역의 일종의 비상사태가 선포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상사태에서 이제 가장 확실한 방법, 체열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체열을 높여가지고 이제 내 몸의 전체 대사도 좀 활발하게 하고, 특히 면역체의 이제 활동성도 좋게 하고, 이 면역체 개수도 늘려가지고 이제 그냥 어떤 비상사태에서 빨리빨리 물리쳐버리고 딱 물리친 다음에 다시 이제 정상 체온으로 돌아오면서 일상을 회복하는 이제 이런 모습이 이제 우리 몸의 일상의 흐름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런 모습이 왜 원활히 안 되느냐? 자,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일단은 제가 이 바이러스의 제가 유입량이 많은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바이러스 유입량은 적지만 내 몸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면역체와 싸우는 중이어가지고 그 별거 아닌 거에 대한 여력이 없는 경우가 하나가 있어요. 설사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이 몸에서 좀 부족합니다. 그러면 이제 증폭을 시켜요. 그래서 체온이 올라오면서 증폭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임파구에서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증폭시키기도 하고. 근데 체온을 올렸는데도 이 면역체의 증폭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면역체의 힘이 좀 딸리긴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어, 어떤 경우냐면은 어, 여기에 제가 이 바이러스가 있어요. 이쪽으로 막 제가 우리 몸에 면역체를 보내려고 하는데 막혀가지고 못 가버렸어. 그러니까 순환이 원활히 안 되고 흐름이 매끄럽지가 않은 거죠. 여기에서 이제 제가 오늘 꼭 하고자 한 얘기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제 내 몸에 여러 가지 이제 장치가 다 있는데도 반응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경우하고 똑같냐면은 내가 배가 고픕니다. 이 음식도 있어요. 근데 딱 입에 넣는데 맛이 없어. 어? 그러면 맛이 없으면은 그 억지로 먹으면은 제발 탈나요? 근데 왜 맛이 없느냐 봤더니 어, 간이 안 맞았어. 그러면은 이 음식 재료 훌륭하고 나 배고프고 소화 능력 있는데도 간이 안 맞으면은 내 몸에서 이걸 제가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결국 내 몸으로 보자면 얘를 소화를 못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 간이라고 하는 거, 소금기가 있어야 이 몸과 반응을 일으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유사한 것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인간관계가 이제 흔히 말하는 게 이제 감정이 없고 정이 없고 사랑이 없으면은 관계 형성이 안 돼. 그러면 사람 똑같이 있는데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와 이제 비슷한 것이 몸에서도 이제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우리 몸이 어느 순간 계속 일정한 자극에 대해서 이제 피로해가지고 지쳐서 흔히 말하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누가 뭐라도 아 그냥 저거 그런가 보다 하지 이제 반응을 안 하는 거. 이 독에 계속 접촉을 당하면은 아 또 독인가 보다 하고 이제 반응을 안 하는, 이렇게 이제 몸에서 이 반응성이 떨어지는 것이 있어요. 둔감해지는 경우, 무반응인 경우. 그래서 이 반응성만 이끌어내면은 훌륭하게 제가 이제 음식으로 보면 소화할 수 있고 이 세포로 보면 활동할 수가 있는데 이 반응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반응을 이제 시키는 것이 이제 저희 결국은 이 면역을 활성화시키는 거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 반응을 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이제 방안이 있는데, 그래서 이 한약에서는 보통 일반적인 탕약에 이 생강하고 대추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약끼리 반응을 하고 약과 내 몸을 반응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 몸에서 결국은 이제 저봐 이 독소 내지 바이러스와 같은 것에 이제 반응을 할 때, 특히 이제 면역에 대한 반응이죠. 그럼 몸에서 이게 역시 또 어느 선을 넘어버리면은 이 반응이 둔감해져요. 이 둔감해질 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이제 한의학적인 방법에서 뭐 이런 해독의 방향인데 어떤 게 있었냐면은 밤 껍질을 먹은 게 있었어요.
특히 옛날에는 독이라고 별거 없습니다. 이 뱀독 아니면 지네독이었어요. 그래서 이 뱀독과 지네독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밤 껍질을 이제 활용한 거죠. 실제로도 현재 한약에서도 이 부분은 유효해요. 그래가지고 이 한방 약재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감기약도 있고 몸을 이제 제가 노폐물을 독소를 제거하는 약도 있는데 이렇게 반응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반응이 없는 분들한테 밤 껍질, 도토리 껍질의 약재를 이제 넣어서 이렇게 처방을 하면은 반응을 일어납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여러 가지 이제 기본적인 건강은 유지해야죠. 그러면 기본적인 건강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기본부터 시작하는 거죠. 잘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 잘 먹는 것의 기본은 때되면 배고픔이 명확할 때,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을 먹을 때 오래 씹어 먹으면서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 그 다음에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적당량을 먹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잘 먹는 베이스를 이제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몸이 어떤 활동이라고 하는 것도 내 몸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거고 내 몸을 손상시키는 행위예요. 그래서 이 손, 소모와 손상을 얼마나 이제 회복을 제대로 됐느냐가 그 사람의 건강입니다. 근데 이게 결국 잠자는 동안에 가장 확실하게 일어나요. 그래서 넉넉한 잠, 특히 일찍 자면서 이제 푹 자는 것을 이제 얻어내야죠. 그래서 이 부분이 잠마저도 이제 건강에 비례하기 때문에 내 맘대로 안 되긴 하는데 일찍 자려는 노력만은 내 맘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일찍 자려고 노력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운동이 이제 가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확실한 방법인데, 어, 지금처럼 뭐 이제 코로나십구에 의해서 언제 공격받을지 모르는데 갑자기 건강이 증진시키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건강에 제발 어떤 증진보다는 유지하고 여기서 야금야금야금 제발 이제 증진시키려는 노력을 해야죠. 그래서 우선은 가벼운 운동부터, 그래서 아니면은 이제 자기 체력을 알고 있다면 자기 체력 범위 내에서 이렇게 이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 면역에 어떤 공백을 안 주는 것부터 우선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면역을 끌어올리기 위한 방법으로 이 다양한 제발 건강 보조식품 있으니까 좀 챙겨 드시고, 근데 어, 나는 원래 건강한데 이제 이 내 몸에서 그 내 몸의 기능만 온전히 발현되면 나는 건강해, 이런 분들은 그냥 혹시 혹시라도 또 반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은 통밤차를 드세요. 통째로 푹 삶으셔가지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꾸준하게 드시는 게 좀 도움이 되니까, 어, 밤을 한 네 개 내지 다섯 개 정도를 이렇게 이제 한 반토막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제발 달달달 약한 불에 끓이세요. 그래가지고 그걸 그냥 제발 맛있는 차처럼 맛있는 음료로 이렇게 이제 드시면은 이제 내 몸에서 어떠한 형태라 하더라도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세포가 지-, 온전히 발휘가 돼가지고 어지간한 건 다 이겨낼 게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접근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이 통밤차 좀 도움받고 해서 스스로 건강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올 한 해를 이제 활기차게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